야니TV! 안녕하세요. 야니티비입니다. 오늘은 서울 암사동 유적지에 와봤는데요. 자, 무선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고! 과거로 도착! 여러분, 저기에 움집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육천 년 전 신석기 시대로 떠나보세요. 움집은 신석기 시대 사람들이 살던 집이에요. 여기는 체험 움집이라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어두워. 어. 이곳 체험 움집은 신석기인들의 주거 생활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재현한 공간이에요. 불을 피워 집 안을 따뜻하게 하고 물고기도 구워 먹었어요. 박물관으로 왔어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 토기가 있어요. 신석기 시대 사람들이 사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사냥을 하거나 강에서 물고기도 잡았어요. 버튼을 누르면 영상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같이 감상해보세요. 영상을 보고 나서 다시 전시를 관람했어요. 신석기 시대에 사용된 토기들입니다. 빗살무늬 토기에 곡식을 저장하거나 음식을 만들었지요. 토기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석기시대 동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굴에 그려진 벽화들이 마치 현대미술 작품 같아서 놀랐어요. 저도 벽화를 그려보았어요. 말을 골라서 멋지게 색칠했어요. 완성한 그림을 스캔합니다. 제 말이 화면에 나왔어요. 어때요? 제 말 멋있나요? 깨진 토기 맞추기 퍼즐도 해보았어요. 완성했습니다. 신석기 시대로 우리 여행은 어떠셨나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까지 모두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